해남군에서 마한의 중심 세력이었던 신미국이 조성했던 고분들이 잇따라 발굴돼 학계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역사서에만 기록된 마한 신미제국의 실체에 다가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울창한 산림 한가운데 이제 막 발굴이 시작된 고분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해남군 읍호리 고분군으로 이곳에서 발굴된 고분은 모두 6기. 고분의 입구는 문비석과 문주석, 문지방석으로 구성됐고 돌을 층층이 쌓아 6세기 백제 사비형의 특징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고분에서는 무늬 없는 토기와 곽못, 청동환 등 20여 점의 유물도 출토됐습니다. 민간문화재단체가 읍호리 일대 150만 제곱미터에서만 육안으로 확인한 고분이 110여 기에 이르고 있습니다. 고분 훼손이 진행돼 긴급 발굴만으로 확인된 것으로 정밀 조사가 진행되면 더 많은 고분이 발굴될 전망입니다. 읍호리 고분군은 특히 해남 반도가 마한 신미제국의 대표 세력인 신미국의 중심 세력이 활동했던 지역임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현산면의 마한의 신미 제국이 백제 신명형까지 그대로 이어졌다는, 단절되지 않고 계속해서 역사적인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마한 신미제국은 중국 역사서 진서와 일본 서기에 등장하는 잊혀진 나라. 읍호리 고분군은 이러한 신미제국의 위상과 정체성을 찾는 데 귀중한 단초를 제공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우리가 종합정비계획을 수립한 후에 전체적으로 한번 여기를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시굴 후에 아마 본격적으로 발굴이 들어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읍호리 고분군은 유적의 범위가 넓어 도굴로 인한 유적 훼손 위험성이 높아 신속한 발굴 조사와 보존 대책 수립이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